얼쑤 좋다. 아문 그러지. 자, 어디 한번 가볼까요?
여기 선생님 죄송한데요. 여기서 아문 그러제 뭐 그런 거 제주도 분들은 잘 못해요.
예.
막 좋다 뭐.
좋다.
네.
얼쑤 지화자.
<laughs> 그쵸, 그쵸.
그러면 됩니다.
예, 예, 예.
뭐 특별한 무슨 그 반주라든가 이걸 없어도 저와 여러분이 혼연일체가 될 수 있는 게 판소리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의 특별한 그 협조가 있어야 됩니다. 어디 가봅시다. 어이! 춘향 형상 가련하다 쑥대머리 귀신 형용 장마곡방 천자리에 생각난 것은 임뿐이라 보고 지고 보고 지고 한양낭구를 보고 지고 우리정 정별후로 일장사를 내가 못 봤으니 부모봉양 글 공부 겨를이 없어서 이러는가. 해와일지 춘대오로 때눈물을 흐려쓰지 야우물련 탄장성계 피만 많이 와도 이브 생각 녹소부여 재련여왕 재룡망 재상어 뽕따는 여인들도 낭군 생각 날 보다는 좋은 발자 홍문 밖을 못 나간지 홍을 따고 영채거나 내가 만일에 도련님을 못 보고 중고은이 되거들면 무덤 근처 선난 나무는 상서몽이 될 것이요 무덤 앞에 있는 돌은 멍구석이 될 것이니 생전사후 이 원통을 알아주리가 이들은 말이냐 방성통곡을 울음을 운다. 예, 다음은 이제 이도령, 이제 춘향과 대강 여러분 아시죠? 근데 이도령하고 춘향이하고 이렇게 정말 나무 칼로 길을 비어가도 모를 정도로 그냥 알콩달콩 사랑을 하고 있는데 아버님이 동부승지 당상하야 서울로 가시니까 이제 따라가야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간대 이제 변학도가 내려와가지고 이도령은 올라가고 없고 지금 사령을 이제 시켜서 불러드리라는데 그것도 모르고 춘향이가 서방님을 그리면서 우리 이제 부르는 갈까보다라는 그 구절이에요. 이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때여 춘향이는 사령이 오는지 굴로가 오는지 아무런 줄을 모르고 울음을 우난디 갈까 보다 갈까 보래 따라서 갈까 보다. 바람도 수야 넘고 구름도 수야 넘는 숫진지 날진지 해동 청보람매 다 수여 넘는 동설령 코끼라도 임 따라서 갈까 보다. 하나르 직녀 성근 은하수가 맥혔어도 일년일도 버려 안 많은 우리님 계신 곳은 무산물이 맥혔길래 이다 어디 못 보는고 이제라도 어서 죽어 사월동풍 연자되어 님 계신 처마 끝에 집을 짓고 논리다가 밤중이면 님을 만나 반잠 정회를 하여 볼까. 인연은 고향을 듣고 이별이 되려는가. 어쩔 끄나 어쩔 끄나 아이고 길을 어쩔 끄나 아무도 모르게 살리 운다.
감사합니다.
물론 이렇게 판소리 여러분 생각하면은 장단이 물론 북이 고수가 있어야 되는데 고수까지는 같이 이렇게 대동을 못하고, 허나 저는 괜찮습니다. 우리 판소리라는 것은 첫째가 관중이거든요. 여러분이 제 소리를 듣고 얼쑤 좋다, 아무 그러제 이렇게 해서 혼연일체가 되어야만이 우리가 같이 이렇게 교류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자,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얼쑤 좋다, 아무 그러제. 자, 어디 한번 가볼까요?
여기 선생님 죄송한데요. 여기서 아문 그러제 뭐 그런 거 제주도 분들은 잘 못해요.
예.
막 좋다 뭐.
좋다, 얼쑤, 지화자.
네. <laughs> 그쵸, 그쵸.
그러면 됩니다. 뭐 특별한 무슨 그 반주라든가 이걸 없어도 저와 여러분이 혼연일체가 될 수 있는 게 판소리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여러분의 특별한 그 협조가 있어야 됩니다. 어디 가봅시다. 어이! 춘향 형상 가련하다 쑥대머리 귀신 형용 장마고빵 천자리에 생탄 양성계 피만 많이 와도 이브 생각 똑소부여.